2.4 GDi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2017년 3월 등록에 주행거리 82,000km입니다. 현재 차량 가격 1,570만 원에 판매되는데 신차가 대비 거의 반값 이상 정도 감가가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단순 수리 들어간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도어 쪽의 교환, 그리고 리어 휀다의 판금 요 세 곳 확인되었습니다. 추가 옵션이 파노라마 선루프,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1, 익스테리어 패키지 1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그랜저 1,000만 원대 IG면요, 여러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타이어 tread도 앞뒤 모두 양호한 상태로 판명이 되었고요. 블랙 색상이에요. 사실 중고차다 보니까 살짝의 뭐 스크래치나 스톤 칩은 있을 순 있지만 연식 대비 차량 상태는 양호한 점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랜저 IG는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호평받는 차량들이고요. 고객님들도 많이 찾아주시는 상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블랙 색상의 자, 뒷타이어도 보시면은 tread 상태, 요것도 한 절반 정도 남아 있고요. 아, 이걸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내장되어 있지가 않아요. 파워 트렁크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리페어 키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력 넓어요. 공간력은 물론 이제 뒷좌석 실내 공간도 함께 볼 건데요. 2열 공간, 그랜저는 정말 여러분 실내 잘 뽑기로 소문난 차량이죠. 뒷좌석 보여주세요. 가죽 시트 블랙 컬러예요. 사용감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연식 대비 이 정도면은 중고차로서 양호한 상태입니다. 사용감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도어 쪽 보시면은 약간 우드 느낌의 하이 글로시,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2열 공간까지 봤으니 제일 중요한 1열 운전석을 함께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사용감이 가장 많은 운전석 시트를 봐야 되겠죠. 함께 봐주세요. 요 부분이 가장 사용감이 많아요. 하지만 요 차량은 그래도 연식 대비 그래도 어느 정도 양호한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 17년 3월 등록에 82,000km 탄 차량이에요. 자, 이제 실내 옵션을 확인해 봐야죠. 추가 옵션은 꽤 넉넉하게 들어는 있는데 그래도 봐야죠. 버튼 시동, 일단 첫 번째 썬루프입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예요. 정상적인 기능하면서요. 이 옵션 하나, 그리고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해서요. 차선 이탈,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요 버튼 핸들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사이드미러의 후측방 경보, 안전장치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 안에 실주행거리도 함께 보겠습니다. 82,586km 확인이 되었으면서 디스플레이 안에는 자, 이 차량이 사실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옵션이 많이 부족하지는 않아요. 내비게이션 요 차량은 이제 SD카드 좀 넣어야 되네요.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 센서, 센터 fascia까지 보겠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프리미엄 등급이어가지고 요 옵션은 쭉 들어있는 것 같아요. 키 두 개에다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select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그 추가 옵션이 들어있잖아요. LED 헤드램프라는 게 또 장점이 있어요, 여러분. 자, 어떠세요? 4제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1,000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그랜저 IG입니다. 사실 이 차량이 완전히 완벽하지는 않아요. 사실 사용감도 있는데 그 부분은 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단점 나갑니다. 자, 운전석 도어 쪽 보시면요. 약간은 아니다, 피디님, 그쵸? 스크래치, 약간의 내장재 찢어짐, 이런 사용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다 안내를 드릴게요. 요 부분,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보여드려야 되겠다. 아까 제가 천장 부분도 봤는데 요 부분, 고객님들이 차량 구매하실 때 놓치기 가장 쉬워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안내 드릴게요. 여기 이염된 부분, 요 부분까지 확인해 주세요. 요런 거를 제외하고는 기능상에는 큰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어떠신가요, 고객님들? 1,000만 원대 그랜저 아직도 많이 찾으시고요. The All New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3천만 원 한 중반대로 가셔야 되시고요. 더 뉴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2천만 원대 구매 가능하세요. 2천만 원대까지는 내가 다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1,000만 원대 그랜저 IG 요 차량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단 60% 정도 감가가 되었다는 가격적인 면에서 가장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제 뒤에 있는 차량은 뭐 가성비 끝판왕이라도 하는데 진짜 이번 이 차량도 가격에 중점을 두었어요. 차량 번호 7866번이고요. 7866번의 이 녀석 얼마나 대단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많이 소통하면서 우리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바로 제가 안내 드릴 테니까요. 댓글 많이 이용해 주세요. 피디님 이렇게 댓글이 아직 안 나오는 게 맞아요? 제 핸드폰이 지금 이상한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조용하게 저를 바라보고 계시는 건가요? <laughs> 아직 댓글이 없죠. 댓글 달아주실 때까지 그러면 기다려보겠습니다. 이 차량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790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SM6예요. 거기다 LPG 연료를 갖고 있는 차량 렌터카 SE 등급입니다. 2018년 12월 등록에 주행거리 62,000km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아요. 근데 가격이 신차 대비 70%나 감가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순 수리 없는 무사고라는 또 장점이 있고요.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18인치 휠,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 매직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S링크 패키지까지 한 추가 옵션이 150만 원 상당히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은색깔 컬러입니다. 은색깔. 선호도가 호불호도 있고 그렇죠? 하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나는 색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이트 부분도 백화 현상 없이 관리가 되어 있고요. 범퍼나 그릴, 후드까지는 사용감이 적은 차량임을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 18년 등록이에요. 62,000km고요. 확실히 주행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사용감이 또한 많지 않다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18인치 휠 타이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운전석 쪽 많이 없고요. 도어까지 쭉 넘어가겠습니다. 뒷도어의 이런 고지 항목은요, 저희 리본카 홈페이지 들어가셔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스크래치 부분 확인됐고요. 자, 뒷 타이어도 트레드 상태는 한 절반 이하. 고객님 이거는 구매하시고 좀 추후에 타이어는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말고는 휠 다 깨끗합니다. SM6예요 여러분. 거기다가 LPE 유지비 절감할 수가 있죠. 유류비 절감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도넛형의 가스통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키트도 이게 공기압 키트 들어있고요. 확실히 도넛형이다 보니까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트렁크 공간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죠. 예전에는 진짜 가스통이 여기 있어가지고 한 요 정도 공간력이 있어 가스차를 되게 기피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도넛형이기 때문에 공간력 충분히 이용하시고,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은 가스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주유 직접 안 해도 된다는 <laughs> 장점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부분까지 참고해 주세요. 자, 조수석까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한 요 정도 사용감을 보여주고요. 트레드도 운전석 뒷 타이어와 마찬가지로 잔여량은 넘쳐나진 않지만 요 정도 확인되었고요. 운전석, 조수석 앞 타이어도 잔여량 한 4mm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 사용감을 보여주고요. 고객님, 이 차량은요 790만 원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고지 항목을 여러 개는 보여드렸어도요, 가격 대비 차량 관리는 우수하다. 하지만 근데 르노 특성상, SM6 특성상 미션에 살짝의 충격이랑 이런 거는 그 특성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걸 또 감안하시고라도 나는 SM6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 차량은 어떨까 싶어서 제가 오늘 선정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62,268km 계기판 안에 확인되었고요. S링크입니다. 요 넓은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으면서 내비게이션 그리고 공조기는 이렇게 터치식으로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디스플레이 문제 없습니다. 핸들 조향 따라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바뀌는 게 확실히 후진 주차 넣을 때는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자, 브레이크는 이렇게 <laughs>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요. 키 2개. 확실히 카드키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보관 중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랑 그리고 사제 블랙박스 위치되어 있고요. 사용감도 솔직히 말하면 그랜저보다는 훨씬 좋아요. 그래도 그랜저는 실내에 조그만한 사용감이 그래도 부분적으로는 있었는데 이 차량은 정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사용감은 양호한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SM6는 가성비 중고차예요. 정말 가성비 끝판왕으로 감가 많이 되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 가격에 사시고요. 그냥 실컷 타시고 나중에 폐차하시거나 수출 보내도 크게 손해보지 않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가성비 차량, 이 차량 적극 추천드려요. 열선 시트 2개 다 나란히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또 보겠습니다. 이 차량 어때요? 자, 스펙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E GV70이고요. 4륜의 기본형입니다. 2023년 8월 등록에 주행거리 35,000km, 현재 6,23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단순 수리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이 20인치 휠 타이어, 그리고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Popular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convenience pack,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렉시콘 사운드 많이 들어있죠. 거기다 무광 컬러예요. 와, 저는 이 차량을 제가 배정받았을 때 와, 이거 뭐야, 무광이네? 근데 실내 베이지 컬러. 뭐야, 이거 완벽하잖아. 내가 갖고 싶은 차라고 진짜 생각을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완벽한 GV70이라고 생각을 듭니다. 자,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 절반 정도 tread 남아있고요. 자, 운전석 휠 같은 경우에도 스크래치 많이 없습니다. 사용감 없는 점 확인해 주세요. 캘리퍼도 이렇게 화이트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around view 내장되어 있어요. 대부분은 이제 뭐 Popular 패키지라고 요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고요. 요게 휠도 미쉐린 타이어에다가 추가 옵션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요 화이트 monoblock 요것도 추가 옵션에 들어있는 차량이고요. 이게 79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 참고해 주세요. 자, 뒤쪽까지 보겠습니다. GV70 전기차예요. 중형 SUV 제네시스만의 또 럭셔리 SUV고요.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키트랑 삼각대, 그물망 내장되어 있으면서 시트 폴딩 가능합니다. 전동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닫히는지 한 번 더 보고요. 와, 확실히 무광 그레이다 보니까 되게 고급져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진짜 이쁘다. 20인치 휠 타이어 뒤쪽 조수석 쪽이에요. 이것도 사용감 그렇게 많지 않고요. tread 상태도 한 40% 남아 있습니다. 자, 조수석 앞쪽도 보겠습니다. 이것도 20인치에다가 이건 한 절반 정도 tread 남은 거 확인되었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 볼게요.
시그니처 디자인 시트 옵션 들어간 차량이에요. 2예요. 227만 원 상당의 옵션가가 들어있고요. 요 내장 컬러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아이보리 완전 화이트는 아니죠, 피디님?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베이지가 살짝.
아이보리? 네, 화사한 <laughs> 그런 컬러에다가 이런 퀼팅 요런 게 들어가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죠. 그 시트 옵션이 들어있냐 없냐에 따라서 또 그런 것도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내장재도 보시면 블랙에 이거 약간 근데 완전 블랙도 아니에요. 약간 남색빛을 띠면서 하얀 스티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동식 커튼, 사이드 커튼 들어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렉시콘 사운드 내장되어 있습니다. 스피커도 추가 옵션이에요. 확인되었죠. 제가 딱 앉았을 때 한 이 정도 공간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Headroom, legroom 넉넉합니다. 그리고 2열 컴포트 패키지가 파퓰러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요. 뒷좌석 공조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좋습니다. 뒷좌석에 통풍 시트까지 있다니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피디님 요 가운데 center fascia 좀 이렇게 딱 찍어주시면요. 저는 GV70이 제일 좋은 게 약간 라운드 형태의 이 ambient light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훨씬 젊은 느낌도 가미가 되면서 디자인적으로는 나는 GV80보단 GV70이 더 좋다. 저는 그걸 더 선호한 것 같습니다. 자, 전자계기판 안에 실주행거리 확인하겠습니다. 35,856km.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후측방 경보 내장되어 있고요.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키 2개 원격 시동 가능합니다. 여기 주차 보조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그리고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게 시트 옵션이 들어있으면요, 천장 내장재도 달라요. 여기 보이세요? 여기 그쵸? 완전 블랙 색상의 요런 느낌 너무 좋죠? 괜찮다. 하지만 이제 빌트인 캠은 옵션이 없어가지고 사제 블랙박스. 하지만 하이패스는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공기청정기 다 내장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게 요 시트, 요런 열선과 무선 충전, 전동 트렁크, 그리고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까지 되어 있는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와, 이거 부스트도 있어요. 핸들에. 와, 원래 내연기관 일반 GV70 이거 없잖아요. 오, 신기한데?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메모리 시트, 뭐 전동 시트는 기본으로 되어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내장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현재 보고 계신 차량은 Electrified GV70입니다. 이 4륜이에요. 6,230만 원에 판매되고 23년 8월 등록에 주행거리 35,000km 탄 단순 수리 없는 무사고 차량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상담하고요, 제가 직접 판매하겠습니다. 2021년 2월 등록에 35,000km 탄 차량이에요. 1.6 가솔린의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추가 옵션이 드라이브 와이즈 75만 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되었어요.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옵션 괜찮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단순 수리 없는 무사고 차량에 현재 한 30% 가까이 감가되었습니다. 2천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K5 21년에 35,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아요. 색깔은 이제 진회색 컬러예요. 와, 그릴은 근데 이거 이쁘다. 사실 예전에 기아 같은 경우에는 그 패밀리 룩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그쵸? 피디 그건 아시죠? 왜 몰랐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패밀리 룩이 있어가지고 사실 신형이 나오고 신형이 나오고 신형이 나와도 디자인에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게 되게 장점이었단 말이죠. 근데 한 20년부터는 디자인이 좀 빡 바뀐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약간 요런 느낌으로 많이 간 것 같아요. K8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넓어진 거잖아요. <laughs> 그런 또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디자인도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진회색 컬러가 확실히 차량 관리하기에는 더 괜찮아요. 검정색보다는 먼지도 많이 안 묻고요. 휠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도 한 절반 정도 남았습니다. 바로 교체하지 않아도 되고요. 더 타시다가 추후에 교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외판 상태도요. 도어 쪽 쭈루루룩 볼게요. 트렁크 쪽, 범퍼 쪽 큰 스크래치나 스톤 칩은 발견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미세하기나 아니면은 조그마한 스톤 칩은 어쩔 수가 없어요, 고객님. 그래도 이 차량은 특이사항이 크지가 않다. 있다, 있다, 있다. 요만한 거? 진짜 요만한 거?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도 크게 나오지가 않고요. 후드 쪽도 괜찮습니다. 연식 대비 외관 컬러, 외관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이제 트렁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좀 다르죠? 오늘은 제가 좀 천천히 하지 않아요? 우리 피디님이 저번 영상에서 제가 래퍼인 줄 알았다고 <laughs> 하시던데. 자, 트렁크는요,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습니다. 공간량 한번 봐주세요. 그래도 부족하지는 않아요. 이 정도면요. 그쵸? K5의 트렁크 공간량 그리고 사용감, 안쪽에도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 키트 내장되어 있습니다. 저는 뭐 리페어 키트라도 불리고요. 그리고 저희 쪽에 구매하시면은 여러분들 소화기도 무료로 증정해 드려요. 요즘엔 자동차 검사하실 때 소화기가 필수 항목이라서 여러분들 소화기 따로 사시지 마시고요. 리본카에서 구매하시면은 이런 혜택도 드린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열 시트 관리 상태 함께 보겠습니다. 블랙 색상이고요. 그래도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어요. 가끔 가다가 여기에 카시트가 연결되거나 하면은 이거 ISOFIX 있잖아요. 요런데 이렇게 찍힌 자국들이 나 있는 게 있어요. 차량들마다. 근데 여기는 뒷좌석 공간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았다고 저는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것 좀 아쉽네요. 약간의 스크래치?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요런 사용감은 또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또 2열 공간에 송풍구도 들어있다는 또 장점이 있고요. 이게 있고 없고냐가 굉장히 커요. 저 송풍구 없으면은 뒷좌석에 더워요. 아니면 춥거나. 근데 자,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버튼 시동 내장되어 있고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합니다. 차선 유지, 차선 이탈 버튼 다 있습니다. 자, 전동 시트, 시트 옵션부터 볼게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stop and go 내장되어 있고요. 키 2개입니다. 키 관리 상태도 괜찮아요. 원격 시동 가능하고요. 이렇게 빠졌어. <laughs> 여러분 원래 원격 시동 버튼이 요건데 요 차량은 좀 빠져 있어요. 이거는 알아주세요. 눌러지긴 눌러줘요. 근데 버튼이 빠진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LCD 공조창의 온도 조절 다 할 수가 있으면서 디스플레이 안에는 내비게이션 봐야죠. 내비게이션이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네요. USB 연결하셔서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이얼식 노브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내장되어 있습니다. 괜찮다. 차량 관리 잘 되어 있다. 21년에 35,000km. K5 신형인데 1.6 터보의 프레스티지. 그냥 1.6이면 사실 주행하는데 좀 뭐랄까 답답하신 분들이 굉장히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이제 터보 차량이라서 그런 답답함을 조금 해소를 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1.6이라서 자동차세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젊은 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한 20대 사회 초년생분들 아니면은 뭐 이제 첫 차로도 구매하시고 뭐 K3나 아반떼를 이용하신 분들도 있는데 K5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자, 비닐도 뜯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사실 뜯었고요. 운전석 쪽에는 뜯지 않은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구매하시는 고객님 비닐 직접 뜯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차량마다 다 들어있는 거예요. GPS고요. 저희가 차 키가 여기 차 안에는 보관되어 있는데 이 GPS를 통해서 한 저희 매장에만 해도 한 300대 정도 있죠, 피디님. 네. 그 300대 되는 차량들을요, 저희가 다 위치를 추적할 수가 있는 아주 똑똑한 녀석이에요. 6279번 차량 번호 6279번에 이번에는 SUV를 준비했습니다. 이거 패밀리 SUV로도 많이 이용을 하고요. 제가 이쪽으로 가야 이 차량이 더 잘 보이겠죠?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6279번. 6279번에 중형 SUV예요. 선호도 높은 차량이고요. 더 뉴 산타페 디젤의 2.2 프리미엄 초이스입니다. 이륜 차량이고요. 2020년 9월 등록에 주행거리 63,000km, 현재 2천만 원대 구매 가능해요. 2,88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단순 수리 없는 무사고 차량에 추가 옵션이 요 화이트 크림 외장 컬러로 추가됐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roof rack, 그리고 실내 LED 요 세 가지로 추가됐고요. 거기다 현대 스마트 센스 1 총 세 가지 옵션이 추가되어서 옵션적인 부분에서는 또 부족하지 않은 패밀리 SUV가 아닐까 싶습니다. 화이트 컬러예요. 실내 블랙 시트입니다. 퀼팅 들어가서 디자인도 괜찮아요. 그리고 연식 대비 사용감도 굉장히 적고요. 자, 피디님 이제 저랑 같이 이 차량에 대해서 쏙쏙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약간 무광 크롬이 저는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쵸? 옆에 보시면 저기 그냥 완전 크롬이잖아요. 여기 범퍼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광 크릴, 무광 크롬. 그리고 여기는 약간 실버 색깔 플라스틱 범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니쉬가 내장되어 있고요. 라이트 부분 습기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이 관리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요것도 추가 옵션이에요. 선호도 높은 화이트 컬러의 도장면 부분에도 큰 사용감이 많지 않은 점 확인이 되었고요. 휠이 18인치에 tread도 그래도 한 절반 조금 이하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중고차 사실 때 사실 소모품은 주기적으로 교체해 드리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안전과 맞닿기 때문에 뭐 타이어나 뭐 alignment나 브레이크 패드나, 그리고 어차피 저희는 엔진 오일은 서비스 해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차량들의 소모품을 여러분들이 가끔씩 점검을 하시면서 이용을 하시는 것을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스마트키, 컴퓨터 액세스 가능하고요. 사이드미러에 후측방 경보 내장되어 있고요. 요 roof rack도 추가 옵션이에요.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PPF 필름도 내장되어 있으면서 중형 SUV만의 공간을 함께 보겠습니다. 뒷좌석 도어에는 열선 시트 내장되어 있고요. 공간력 한번 제가 앉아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각도 조절도 가능해요. 시트 폴딩은 뭐 당연하죠. SUV이기 때문에 각도 조절 한 이 정도. 헤드룸, legroom 공간 함께 봐주세요. 이 정도면 괜찮죠? 패밀리 SUV 많이 이용하세요. 그리고 최근에도 이런 차종이 곧 결혼 예정이신 분들이 구매를 하셨거든요. 그만큼 아이들이 타기에도 적당하고 곧 결혼하실 분들에게도 적당하시고요. 괜찮죠. 그리고 연식 대비 뭐 가죽 상태나 실내 마감재도 그래도 양호한 편이에요. 사용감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 먼저 보여드릴게요. Sunshade 젖히면요, 창이 널찍하게 자리되어서 개방감 있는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안에 이제 버튼식 기어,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옵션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에 나란히 포함되어 있고요. 키 2개의 원격 시동 가능합니다. 핸들 열선 있네요. auto hold와 stop and go 들어있고요. 이거는 저는 사실 이게 더 좋아요. 이거 공조기가 사실 버튼으로 되어 있는 게 저는 제 취향이에요. 터치식의 이거는 아직은 저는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center fascia 보시면 약간 하이 글로시가 카본 느낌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Armrest 공간력 또한 이 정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동전 넣으셔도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따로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근데 요즘에는 뭐 핸드폰을 연결해가지고 핸드폰을 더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참고해서 중고차 구매하실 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시보드도 한 이 정도 되어 있고요. 아, 글러브 박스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도 한 이 정도. 확실히 SUV여서 시야 확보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 운전하시는 분들이 SUV로 <clears throat> 첫 차 운전 연습하는 게 제일 좋다는 게 확보력이 좋아서 운전하기에 좀 본닛도 잘 보이고 크기도 잘 직감할 수가 있어서 SUV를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자, sun visor에 램프류 잘 들어오고요. 기능상 이상 없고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핸들에서 가능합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차선 이탈은 왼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커튼, 그 전동 사이드 접이식 미러 기능 다 이상 없고요. 윈도우 버튼도 모터에 나간 거 없이 레귤레이터 이상 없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실주행거리 63,544km. 하지만 디젤이다. 디젤이에요, 여러분. 가솔린은 아니에요. 더 뉴 싼타페를요, 2,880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